뭐 익히 앞에서 강사님들이 말씀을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AR, 브이알은 분명히 네 번째 새로운 플랫폼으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할 것 같고요. 어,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지금 이제 모바일 얘기를 할 때는 제가 이제 스타트업들 대상으로 강의할 때는 저는 모바일 퍼스트 혹은 mobile only로 항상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떤 종류의 기업과 비즈니스 모델이든지 간에 에이알과 브이알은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 모든 기업, 모든 디지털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 AR, 브이알을 항상 디폴트로 고민해야 되는 수준까지는 아니겠죠. 하지만 많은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과 서비스를 파괴시킬 것은 분명합니다. 제가 뒤쪽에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그런 점에서 AR, 브이알은 우리 입장에서 분명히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유력한 네 번째 플랫폼, 차세대 플랫폼으로 어, 성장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 우리가 AR, VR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 익히 앞서 강의나 혹은 다른 자료에서 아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몇 가지 의미 있는 수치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오늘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먼저 어, AR, VR 관련된 스타트업들에 대한 벤처 캐피탈들의 투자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신생 기업들도 정말 많이 탄생하고 있고요. 어, 한 조사에 따르면 지금 AR, VR 관련된 업체들에 대한 그 벤처 캐피탈들의 그 투자, financial backing 측면에서 보면은 약 삼조 오천억 원, 삼십오억 달러, 삼조 육천억 정도가 어, 투자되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최근 이 년간 약 이백이십오 개의 벤처 캐피탈 투자 관련된 것만 집계했는데도 아, 이 정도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중에는 그 페이스북이 오큘러스 살 때 그 이조 원 들여서 산 거, 그것도 물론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만요. 두 번째는 아, 정말 재밌는 사례인데 구글의 Cardboard라는 그 에이치엠디, head mount display 같은 경우가 예를 들면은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론칭되고 나서 지금까지 약 이백만 개 정도가 예, 판매가 됐다고 하고요. 세 번째 사례를 보면은 저도 이 자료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삼성의 그 구십구 달러짜리 기어 VR 그 헤드셋이 아마존닷컴하고 베스트바이에서 매진되는데 약 사십팔 시간밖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적정한 수준의 가격 조건이 보장이 되면은 아주 대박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AR, VR device와 관련해서 본다면. 아, 그리고 네 번째, 어, 이것도 정말 대단한 사례인데요. 예를 들면은 그 오큘러스 개발자, 어, 오큘러스 관련된 개발자들이 그 특히 이제 이런 VR 플랫폼에서 게임을 개발하는 등록된 개발 인력이 약 이십만 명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백 케이면 이십만 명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이 숫자는 제가 보기에 이제 이천십칠 년 정도 되면 폭발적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물론 다른 VR 플랫폼으로도 계속 확대가 되겠죠. 아, 지금 이천십육 년 현재 오큘러스 기반의 VR 게임이 약 스무 개 정도인데 이게 조만간 어쨌든 백 개 정도로, 현재 스무 개 정도인데 이천십육 년도에는 백 개 정도로 늘어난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점점 더 늘어나겠죠. 저는 근데 이런 플랫폼 기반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정말 결정적으로 큰 실수를 하거나 글로벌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했던 뼈아픈 기억이 하나 있는 게요. 제가 한 사, 오 년 전부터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강의할 때 기업에서 전산실에 근무하시는 분이든 아니면은 비투씨용 서비스를 준비하시는 분이든 페이스북 기반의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정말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럼 제가 그때 얘기했던 사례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국이나 터키, 유럽에서는 페이스북으로 뱅킹 앱에 single sign-on 하면은 거래 처리가 다 되거든요. 한국은 그놈의 망할 놈의 공인인증서 같은 이런 제약 조건들 때문에 쉽지는 않았지만은 우리나라는 페이스북 기반의 앱을 개발한다 그러면 아직도 생소해하는 개발자들이 많다는 거죠. 미국, 유럽, 터키 이런 나라들은 페이스북 기반의 앱 개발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의 기본적 상식으로 통하는 환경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새로운 플랫폼, VR 기반의 게임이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준비들을 좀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뒤쪽에 사례가 나오겠습니다만은 미국 같은 경우 이 리얼 에스테이트, 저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그런 커미션, 수수료 시장이 점점 이제 이런 가상현실 기반의 서비스에 의해서 파괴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VR 기반의 이런 그 이커머스 시장에서는 고가의 제품들이 VR 기반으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인프라를 갖추는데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국내 오토 관련 앱 중에 제가 써보고서 어, 몇 년 전에 참 놀랐던 앱이 있는데 직방이라는 앱입니다. 직방. 저는 뭐 이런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런 앱을 제가 테스트를 해보는데 직방이 나왔을 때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이버에 그 당시에 피터팬의 무슨 방구학인가 하는 네이버 트래픽을 엄청 기여하는 그런 카페가 있었습니다. 그 제가 직방이라는 앱이 나왔을 때 제가 아는 이제 후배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토론을 하다가 후배들이 그러는 거예요. 형님, 이 네이버 이 엄청난 카페, 그 네이버 그 카페는 뭐냐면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그런 그 풀옵션 방을 구하는 젊은이들이 기본적으로 누구나 들여다보는 카페였거든요. 이 카페를 이런 직방이란 이런 독특한 독립적인 앱들이 넘어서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그래서 제가 그 앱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앱을 다운받아서 제가 대충 어, 특정 역을 중심으로 약 오십 개 정도로 제가 대충 괜찮아 보이는 방들을 이렇게 찜을 해놓고 일주일 동안 안 보다가 일주일 만에 앱을 켰더니 세상에 그 오십 개의 방이 일주일 만에 다 나가버린 거예요. 물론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사용자의 입장에서 그 앱을 분석해 보니까 인터페이스 측면에서 이게 그냥 일반적인 모바일 앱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내가 가서 보는 듯한 느낌을 다 주더라고요. 그 앱을 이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앱 상단에 여덟 개의 방 이미지, 스틸 사진이 있는데 정말 방의 구조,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그 오피스텔 앞에 이 거리 환경까지 다 볼 수가 있는 그런 것이, 그런 이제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주니까 당연히 사람들 입장에서는 굳이 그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돌아다닐 필요가 없, 없었던 거죠. 앱을 통해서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찜할 수 있고 다이렉트로 거래소하고, 어, 중개업자하고 통화를 해서 가서 마지막 보고서 계약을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이게 현재 수준에서도 그런 직방 같은 성공 사례가 나오는데 이게 VR 관련된 기술이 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은 집을 보고 거래하는 모델 자체가 획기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것이 업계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예측입니다.